와, 저거 레이저 3개 뭐야? 눈깔 3개. 자, 이번에 폰롤? 모바일롤 해볼 건데 여기에 아직 아레나가 남아있더라고요. 근데 여기를 아레나 한 판 해봤는데 좀 현타 왔습니다. 예. 너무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사실상 돈 못 벌어서 <laughs> 아니 와일드리프트랑 뭐 그래픽이라든지 뭐 와일드리프트가 더 개발이 쉬울 수도 있어요. 뭐 엔진 같은 게 좀 나름 최근에 만들어진 거니까. PC롤은 오래됐고. 근데 이게 상점만 들어가 봐도 진짜 이 <laughs> 성의라고 해야 되나요? 성의? 모르겠어. 이게 너무 뭐 이것저것 되게 많고 모바일롤은 스킨 퀄리티도 장난 아니고, 그다음에 아까 봤는데 요네가 장난 아니더라고요. 요네 어딨냐? 이건 또 뭐야? 동료도 있어? 와, 협곡에 칼바람 펫이 있네. 길드도 있네요. 뭐가 많죠? 근데 이건 뭐 그 뭐야 <laughs> 모바일 게임 특이니까 요네 한번 보여드리고 아레나 살짝 체험해보려고 합니다. 어딨냐 요네. 요네 지리던데. 여기 있다. 괜히 모바일 롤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요런 이제 <laughs> 뽑기 뭐가 많죠? 뽑는데 얼마야? 뭐 또 따로 사야 돼. 시간의 부족을. 아무튼 뭐 요렇게 해가지고 모아가지고 뭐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퀄리티가 장난 아니더라고 진짜. 아레나만 하고 TT 할 거라 좀 쉬운 거 해야겠더라고요. 이게 좀 어렵더라고요. 마이 있네. 마이 같은 거 합시다. 스킨 하나 사서 할까? 뭐야 이거? 서풍용 마스터이 신화급? 개멋있네. 이거 얼마 하지? 내전 찾기? 이게 진짜 아레나 PC에서 열심히 하셨던 분들은 좀 현타 올 수도 있어요. 진짜 시스템 자체가 되게 다양하고 좀 난잡할 순 있는데 그래도 그만큼
I long for a worthy opponent.
왜 마이가 안 되지?
I long for a worthy opponent.
응?
미친. 특전 패스를 사야 무작위 챔피언을 고를 수 있는 거야? 아, 근데 이런 시스템이 오히려 괜찮아 보이는데요, 생각보다. 아, 근데 이러니까 신경을 많이 쓰지. 이런 부분에서도 과금을 하게 해놨구나. <laughs> 좀 소름. 뭐 할까요? 간단한 거 하고 싶은데. 신지드 할까? 신지드가 간단하지 않을까요? 돌아다니면 되니까. 아, 미친. 챔피언 고르는 거에 진짜 과금이 있을 줄은 몰랐다. 2대2대2대2. 그리고 신기한 게 이게, 잠시만. 나 신지드지. 거대하니. 그리고 이게 다들 원하던 reroll도 있습니다. 여기는. 쩔죠? 부러운 시스템. 이거 갖고 비전 과부하는 뭐지? 그리고 이제 그 오버워치처럼 초반에는 이렇게 <laughs> 싸울 수 있어. 비전 저건 뭐지? 내가 먹은 증강은? 그리고 좀 신기한 게 이게 그 시너지가 있어요. 증강마다. 그래서 템포가 되게 빠르고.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? 제가 막 유성 날리는 게 그건가 본데. 열매. 열매. 제가 모바일로는 하던 사람이 아니라서 조금 빡센 것 같습니다. 컨트롤. 꿀마. 이동기 안 되는 거 맞지? 저거. 아, 근데 이게 미니맵이 안 보이는데 이게 시야 보이는 게 의미가 있나? 부시 말고는? 야! 우리 팀 죽었나? 아, 참고로 부활 없습니다, 여기는. 안타깝게도. 안타까운 건가? 우리 팀 죽었으니까 안타까운 거 맞죠? 아우. 까비. 근데 이거 우승할 수 있나? 우승 영상을 찍는 게 불가능하겠죠, 사실상? 아이템 효과도 모르고 게임 이거 잘 하지도 못하는데 우승하면 그게 더 이상한 건가? 같이 하는 분이 한번 하드 캐리 해줘야 될 듯. 이제 증강 먹을 때 그 시너지 보여드릴게요. 왼쪽 상단에 나오거든요. 되게 신기한 시스템이. 진짜 너무 세련됐어. <laughs> PC롤보다 당연한 건지 모르겠지만 뭔가 더 완성된 느낌? 또 한편으로는 너무 이것저것 많아가지고 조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전 이게 더 좋아 보여요. 이건 뭐지?
아, 맞다. 모바일롤은 오랩 때 공배우죠? 맞다. 뭐 그암 다르킨 잡는 거 아니겠지 이거? 나 근데 너무 약한 것 같은데 맞나 이게? 이거 봐, 이거 봐. 딜이 들어가는 건지. 또 졌어. 와, 이게 배너까지. 아, 이러니까 저런 하나하나 저게 필요함. 찜소? 어? 정조준? 여기 보면은 왼쪽 위에 마술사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증강의 시너지가 있습니다. 요렇게 쩔어. <laughs> 근데 이제 제가 느끼기에, 전 이제 완전 생 뉴비잖아요. 뉴비가 느끼기에는 템포가 빠르다 보니까 이런 거 다 하나하나 읽을 틈이 없는 것 같아요. 그거는 좀 단점인 것 같아요. 뭔가 요소 요소 하나하나 되게 많이 있는데 다 읽어볼 겨를이 없는? 저기고 날라가. 나 PC였으면 내가 어떻게든 캐리를 해드리고 싶은데 될 리가 있나. 근데 이기나? 이겨주나 이거? 아, 미친. 아, 제발. 아, 이거를 너무 아까운데? 응수 생각할걸. 아이템도 뭐가 이것저것 많아. 인내중첩은 뭐야? 이거 이제 슬슬 좀 탱탱 갖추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? 신발이 이제 조냐나 영광, 정당한 영광 옛날 템이죠? 그런 걸로 바뀌어가지고. 맞아, 2대2대 2도 있어요. 눈치 싸움. 정신없어. 근데 이런 거는 먼저 싸움 걸면 손해라. 그쵸?
정조준 발동 안 하나? 더 있어? 모자를 많이 먹는 팀이 이기는데 아마 승부 안 끝나면 모자 많이 먹는 팀이 이기는 게 아닌가. 어? 이긴 것 같은데 이거? Nice. 뭐 징크스님이 그냥 free deal에서 이긴 듯? <laughs> 전도체, 거인? 아, 증강 지금 뭐 안 보이네? 뭐가 할까요? 행성의 고리는 딱 아우솔 증강 같은데? 전도체 갈까? 아, 잘못 눌렀어. 아, 젠장.
The fighters can do what now?
어? 아, 이게 <laughs> 선택하는 건 줄 알고 골랐는데 reroll이었네. 근데 이거 파멸의 마법 이거 적용됐는데요? 피해량 10% 증가? 아, 근데 위성이 작아가지고 이거 뭐 의미가 있나? 위성 크기가 조금 에런디? 위석? 잠수인가? 우리인데? 불석? Good! 잠수 컷? 아, 근데 왜 하다 보니까 재밌냐? <laughs> 아니, 이거 제가 지금 세네 판 정도 하고 있거든요? 생각보다 재밌네. 조냐의 강의, 복원, 전도체, 마술사도 온다네. 2초마다 미사일 한 개 발사. 와, 저거 레이저 3개 뭐야? 눈깔 3개, <laughs> 저거 뭐 시너지 맞췄나 보다. PC로 저런 시스템 도입되면은 솔직히 더 많이 오래 즐길 듯? 이게 증강 맞추는 재미랑 저거 시너지 맞추는 재미 해가지고 이미 완성된 그 아레나의 뭔가 그 표준을 이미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? 이 정도면? 아, 부활 안 되지? 저 혼자 알아서 해야 되네. 빨리 줄어든다. 아우 씨. 왜 이렇게 세?
들어오니까 할 수 있는 게 없네. 여기 여기 여기. 와, 눈깔빔 3개 이주공 막 몇 연발이야? 어? 전판 잠수였던 팀이네?
Cut to commercial.
속행. 그래, 깃발. 이건 뭐야? 속행 갈까요? 근데 나 스킬 가속이 얼마나 있는 건지 모르겠네. 나 치감 가자.
Low on time, fighters. Someone's just joined the action.
어? 아, 여기랑 또 싸워?
This is gonna be good.
좀 무서운데? 아까보다 훨씬 세진 것 같은데? 너무 무서워. 어우, 저게 뭐야? 어! 아, 진짜 세진 것 같은데? 잡았다 근데.
Round winner!
응? 뭐야, 다 잡으셨나 본데? 개꿀?
Woo! Is it just me? Or is it getting hot here?
저도 딜이 좀 나오지 않을까요, 그래도? 독 묻히고 맞지만 않으면?
And now, a word from our sponsors.
기본 공격에, 아이고, 뭐야 이거, 프리코네. <laughs> 기본 공격에 맞으면 적에게 마법 피해. 이게 나을 것 같다.
It's a bold strategy.
가갑이네.
Let's see if it pays off for 'em.
제 생각에 막 다음에 내년 상반기에 아레나 다시 나온다고 했는데 모바일 롤 느낌을 좀 많이 차용하지 않을까 싶어요. 이거 까메오도 되게 종류 여러 가지고.
For our round winner!
아, 관전이야? 이거나 해보자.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응? 아, 다음엔 요네 1을 쓰는 건가 보다. 신기하다 이것도. 신기한 거 아니 이런 거 많은데 왜 진 같은 거 넣어놨지? 비단잉어 맵이랑?
We'll be back after a quick break.
괜찮은 거 되게 많은 것 같은데. 일단은 꼴찌 아니고요. <laughs> 다행.
A new fighter in the arena.
근데 저 같은 초보는 딱 마이나 마이 같은 챔피언이 나왔을 것 같은데. 그렇지 않나요? 아이고, 그냥 막 들이대나 보다. 저거 피우고. 생각해보니까 여기도 그거 있지 않나? 치감? 있을 것 같은데. 궁극기에. 치감 괜히 갔네? 아우, 진짜 너무 세다. 죽었어? 아니구나. PO.
Got to commercial. Got to commercial.
뭐야, 바로 싸워? 이게 모루가 없으니까 또 템포가 빠르구나.
Fighters?
지금 템 안 산지 되게 오래 됐거든요. 증강만 걸고.
Someone's just joined the action. This is gonna be good.
징크스님이 딜을 좀 하면은 할만하지 않을까? 물론 그게 힘들겠지만. 아이고, 너 죽었어? 아니, <laughs> 뭐 저랬음 진짜.
Round 7. You lost.
뭐 간단하게 즐겨봤고요. 아, 근데 이거 생각보다 이거 좀 영상 좀 더 올려볼까? 이거는 간단하게 요 정도 즐겨보고
You're the runner-up.
2등이면 할 만큼 했잖아. 다음에 좀 쉬운 챔피언으로 우승 한번 해봅시다. 좀 재밌는 증강 조합도 많은 것 같은데.